말라기 삼 장 일 절로 십팔 절 소망의 말씀과 회복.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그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일 절로 육 절 주께서 임하시는 날. 본문 일 절의 육 절의 말씀은 이스라엘 가운데 다시 소망을 주시는 장면으로 가깝게는 말라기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라고 물었던 질문의 대답이기도 하고, 바벨론 포로 이후 성전을 재건한 뒤 삶에 큰 변화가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문에 대한 대답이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본문 일 절에서 그 성전에 직접 임하실 것이며 선지자를 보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의 사자로 찾아오실 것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끗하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칠 절로 십팔 절 온전한 십일조와 믿음의 회복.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라고 묻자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지 말고 온전한 십일조와 봉헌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예물을 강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 온전하고 바른 신앙의 모습, 사랑의 정신이 있는지를 보십니다. 십일조는 첫째로 제사장을 포함한 레위인들의 삶을 위해 그들에게 돌아갔습니다. 둘째로 성전 기구들의 수리나 보수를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등 가난하고 돌봄이 필요한 이웃들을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이 십일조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이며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귀하게 예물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것이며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고백함과 동시에 그래서 모든 인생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신앙의 귀한 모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를 정결케 하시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예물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